어제 공수처에 중요한 공익 제보자가 들어갔어요. 이번 사건의 최대 파란일 수 있는 중요한 제보가 어, 이루어졌습니다.
예를 들면 장르가 뭡니까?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해병대 골프 단톡방 기억나시죠?
아, 단톡방. 예, 올려주세요.
어. 아, 예, 예, 예.
네, 멋쟁 해병. 네. 여기에 나오는 김건희 여사 계좌를 관리했던 이모 씨와 임성근 사단장관의 관계성을 증명할 만한 추가 증언이라는 겁니까?
네. 음, 임, 음. 그러니까 녹취 파일도 있어요. 녹취 파일도 있어요.
어떤 느낌의 녹취입니까? 느낌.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사장과 임성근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구나.
어.
이런 것들.
아, 이거 대박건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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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사 쪽의 그림자가 이 사건에 어른어른거려.
네네네네네.
그게 지금 부속실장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한 이, 이 땡땡, 예, 이런 자들의 돌연한 등장입니다, 이 사건에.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추가되다 보면은 채해병 사건은 김건희 여사 게이트로도 발전할 이런 개연성이 있다는 거예요.